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옥상에서 지금 한바탕 청소하고 내려왔는데요. 비가 떨어지네요. 비가. 아이들 하엽 정리해주고 또 적심할 아이들도 똑똑 잘라서 또 여기저기 너부러진 아이들 다른 화분에다가 이렇게 꼽사리 껴서 꼽아주고 그리고 내려왔습니다. 마사토 떨어진 거 싹 쓸어내고 정리 좀 하고 내려왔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고 엄청 시원해요. 근데 비가 내려와서 얼른 내려왔답니다. 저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아이고, 시원합니다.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집에 들어가기 직전에 여기서 잠깐 구경하고 있어요. 까꿍 아가야, 콩이야, 어딨어? 콩이는 도도야? 어? 콩이는 어딨어? 숨었어? 숨었어? 지집애들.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하는 거 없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뭐 이거저거 정리하다 보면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내일은 우리 시어머니 길이라서 또 하루 바쁘게 생겼습니다. 아침서부터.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잠깐 틀었어요. 그래도 3분은 채워야 되는데 1분, 2분이라도 3분은 채워야 되겠죠? <laughs> 이렇게 바람 살살 부는 것 좀 구경하시고요. 은행나무가 암컷이 있고 수컷이 있어요. 이렇게 색깔이 틀리죠? 이렇게 틀리답니다. 희한해요. 그죠? 틀려요. 요 연하고 예쁜 게 암컷인가 봐요. 그죠? 쟤는 수컷인가 봐. <laughs> 근데 쟤도 가을 되면은 은행이 엄청 많이 열리거든요. 얘네들도 열리지만 그래도 저기서 많이 열리더라고. 옛날에는 밑에서 주워가지고 이렇게 자루에 넣어놨다가 물컹해지면 까가지고 씻어서 말려가지고 렌즈에다 많이 돌려 먹었었거든요. 지금은 못하겠더라고 그거. 냄새가 많이, 많이 나고 별로 그다지. 몇 개만 주워놨다가 차 끓여 먹을 때, 백숙 할 때, 뭐 영양밥 할 때 매달갱이씩만 넣어서 해먹는 건 조건으로 조금만 주워요.
아우, 은행잎 너무 가을 되면 여기 완전 응가 냄새가 말도 못하거든요. 너무너무 아주 이렇게 여름에는 시원하고 이쁜데 가을 되면 너무너무 막 낙엽 떨어져 봐요. 거리마다 그냥 은행잎이 막 날아다니고 장난 아니겠죠? 여러분, 이제 3분이 지났습니다. 저녁에 맛있는 식사 가족들과 맛있는 거 해 드시고요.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